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가 걸어온 발자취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화석연료 중심의 자동차 산업을 뒤흔든 전기차 선구자 테슬라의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2003년 마틴 에버하드와 마크 타페닝이 테슬라를 창업했습니다. 고성능 전기 스포츠카를 꿈꾸던 이들은 2004년 페이팔 창업자 일론 머스크로부터 투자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곧 창업자 에버하드와 일론 머스크 사이에 경영권을 둘러싼 갈등이 불거졌고 2007년 에버하드가 테슬라에서 퇴출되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2008년 테슬라는 최초의 전기 스포츠카 로드스터를 출시합니다. 또한 캘리포니아주 프리몬트에 대규모 공장을 세우고 자체 배터리 제조에 착수합니다. 2012년 프리미엄 세단 모델 S를, 2015년에는 SUV 모델 X를 선보이며 테슬라는 고급 전기차 시장을 개척해 나갑니다. 2017년 출시된 중형 세단 모델 3는 대중적인 가격과 뛰어난 성능으로 큰 인기를 끌며 테슬라를 세계 정상급 자동차 기업으로 우뚝 세웠습니다. 테슬라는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닙니다. 전기차와 재생에너지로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고자 하는 일론 머스크의 원대한 비전이 담긴 기업이죠. 파란만장했던 시작부터 굴곡 많았던 성장의 여정까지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가 새로 쓴 자동차 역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테슬라가 그려갈 혁신의 행보를 주목해봐야겠네요.